제가 원래 본업이 책장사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책장사를 하다 보니까는 인쇄 관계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남들보다 애터미 공부를 하더라도 좀 더, 헤모힘 하나를 공부하더라도 더, 원래 가락도 있지만 더 많이 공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유명해졌지 않습니까? Success System Guide, 이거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 가이드, 이거 Success Guide, 이걸로 유명해지고 그거의 보조 역할을, 원래는 사실은 이것 때문에 컸죠. 누가 의뢰를 하는 바람에 기왕에 하는 거 제대로 해서 매일매일 팔코아 이걸로 해가지고 이 얇은 책, 초기에는 이렇게 얇은 책을 만들었었어요. 이게 1,000원으로 했는데 이게 3배 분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아주, 이건 중국어고요. 노란 테두른 건. 그 다음에 이거는 한국어에서 지금도 무지 많이 나갑니다. 이거가. 이거 나가다 보니까 제가, 아, 그러면 그 원본이 되는 책을 써야 되겠다 그래서 이거를 쓴 거 아닙니까? 그때 중국이 오픈되면서 중국에서의 요청이 많았고, 이게 중국어로도 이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엄청나게 많이 나와서 지금 이거 두 개 다 합해서 지금 7,000권이 거의 다 떨어지는 수준까지 돼서 또 만들어야 되는 입장이 되거든요. 제가 원래 시작은 지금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소비자 할인 등록 카드라고. 왜 소비자 할인 등록 카드? 이건 제가 만든 거거든요. 12년 전서부터 제일 먼저 10,000원에 5권 할 때부터 제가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걸 왜 소비자 등록 카드라고 이렇게 할인 등록 카드라고 했냐. 일명 회원 수첩이라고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걸 지금 12년째 이렇게 만들고 있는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누구한테 이렇게 전달을 하려고 그러면은 자기가 기억력이 없으니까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뭔가 써놔야 되지 않습니까? 써놔야 돼 갖고 그 용도로 알고 계시는데, 저는 네트워크를 오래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소비자 또 우리 회원 사업자들의 그 마인드를 알거든요. 어떤 게 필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는데, 뭐냐면, 아, 나 회원가입은 싫어. 근데 할인은 받고 싶어. 그때는 14만 8천 원에 팔 때거든요. 소비자가는 19만 8천 원. 그 다음에 14만 8천 원이 정가였고, 그 다음에 회원 가입하면은 76,500원. 한 세트가. 두 세트 25만 5천 원, 뭐 세 세트 이렇게 해갖고 30만 5천 원, 36만 5천 원 네 세트. 이렇게 판매할 때기 때문에 회원가입은 하기 싫은데 가격은 76,500원에 사고 싶어. 그 사람들한테 그렇게 할인 받으려면 여기다가 인적사항을 써야 나도 근거를 제시해야 너한테 그렇게 할인해서 줄 수가 있어. 그러면 헛거닥 쓰거든요. 그러다가 나중에 그 사람 일단 맨 처음에 회원가입 절레절레 하던 데도 싸게 먹어야 되니까는 씁니다. 그래서 써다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직급을 가거나 뭐 하는데 진짜 인원이 필요하고 이제 좀 더 막 이렇게 해야 될 때가 있을 때 그 친구가 이제 이미 이제 저희 제품을 많이 해서 믿고 쓰는 애터미가 되는 그 시점이 되거든요. 이걸로 계속 관리를 하니까, 여기 이렇게 잘 돼 있으니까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는 믿음이 가고 그랬을 때 수당도 들어가게 되는데, 수당도 좀 기왕에 어차피 이렇게 계속 먹고 이렇게 쓰는데 수당도 좀 들어가게 좀 해줄까 뭐 이런 얘기 할 때도, 그러면은 회원가입 지금에도 할까, 이걸로 그냥 할까, 그렇게 얘기했을 때는 사람이 한번 믿고 난 다음에는 그래. 그래서 이거 그 용도로 쓰는 겁니다. 그 관리도 되면서 여러 가지 용도로 해서 지금까지 롱런, 이게 처음에 나온 책이거든요. 근데 지금 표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가지고 한국어, 중국어, 영어 세 개로 표기를 아주 심플하게 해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주요 제품들은 앞에다가 이건 서비스로 이렇게 놓거든요. 시장 가다가도 딴 거는 못해서 이건 사이즈가 요만하니까 핸드백에 항상 놓고 다니다가 뭐 메모할 때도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누구 봤을 때 이거 회원가입을 갖다가 할 때도 그냥 회원가입해 그래갖고 그냥 쪽지 빼가지고 하지 말고 이거 여기다 딱 하면은 뭐 좀 있어 보이고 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지금까지도 계속 나가는 건데 3개 국어로 이렇게 다 아주 깔끔하게 해놨기 때문에 한국어, 일본어, 영어권 다 공통으로 쓸 수 있게끔 해놓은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9년 됐습니다. 그때 4,000원에 팔던 거 지금도 그대로 4,000원에 팔고 있거든요. 종이값이 4번이 올랐는데도 저 그냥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회사 설명, 제품 설명, 그 다음에 마케팅 플랜 설명, 그 다음 비전 설명까지 이거 그 포맷 그대로 지금 이렇게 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오늘 왜 헤모힘 광고를 얘기하면서 이거를 특집을 얘기하면서 왜 이거를 얘기하냐면, 이거 제가 2010년 5월 달에 처음 가입을 하고 제 스폰서한테, 지금 총장이 된 그 스폰서한테 제일 먼저 제일 부탁한 게 헤모힘에 관련된 논문을 갖다가 좀 나한테 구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관련 헤모힘 논문을 정확히 18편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 이렇게 이렇게 된 거를 갖다가 그 복사한 거를 갖다가 받아갖고 제가 밤새 공부했어요. 그거 어렵거든요. 그걸 다 공부해서 정리를 나름대로 여러분들 쉽게 알게끔 다 공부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 자료들 나온 요거는 거기 논문에 있는 얘기 중에서 여러분들 제일 알기 쉽게끔 그거를 발췌해서 딱 요약해서 이렇게 쓴 겁니다. 요거 지금까지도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귀중한 자료라는 거, 논문 18편을 갖다가 제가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헤모힘이 여기 특집으로 이렇게, 이건 원래 그때서부터 한 번도 안 변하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 결과 전부 논문에서 발췌한 얘기입니다. 제가 그냥 막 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히트를 치다 보니까는 이것 때문에 상당히 오랫동안 하다가 중국이 오픈되기 전서부터 이게 중국어로 만든 거, 이건 여러분들 뭐 중국 관련되신 분들 이 책 안 써보신 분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많이 쓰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사업 설명집은 러시아, 인도네시아 뭐 등등 해갖고 나라별로 다 나와 있어요. 거의 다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상품 카탈로그는 뭐가 있느냐? 요거거든요. 요게 한국어 카탈로그입니다. 8쪽짜리 대학 노트 사이즈 8쪽이에요. 가운데 이렇게 호치케트 빡빡 찍혀가지고 이렇게 넘겨보는 정통 카탈로그입니다. 이렇게 접지 같은 거 아니에요. 요거 호치케트 두 방 찍는 것만 해도 30원씩 들어가요. 요건 중국어, 요건 영어. 요번에 아주 표지 바꿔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또 여기 6대 전달 기술 딱까지 해갖고 정리를 해갖고, 옛날부터도 그렇긴 했지만 요거 표지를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신제품이 다 정리가 돼 있거든요. 근데 제 책의 특징은, 제 카탈로그의 특징은 한눈에 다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는 얘기예요. 한눈에. 예, 이렇게 한눈에 다 볼 수 있고, 건강식품은 여기 하나, 요 하나로 제일 앞, 뒤 백지가 제일 중요한데 백지에다가 딱 이렇게 정리해 놓고, 앞에 보면 스킨케어가 딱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요. 제일 중요한 앱솔루트, 그 다음 페인까지, 페임. 그 다음에 딱 넘기면은 이렇게 돼 있죠. 중요한 앰플 있죠. 앰플을 갖다 상단에 배치해 갖고 시리즈로 부스터까지 해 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가장 중요 제품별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중국어도 똑같은 걸로, 왜냐면 중국에는 이 물건이 다 나오지는 않지만 앞으로 나갈 비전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나오는 거 위주로 하면서 전 제품을 다 깔아놨습니다. 중국어로 다 번역을 해서 거의 뭐 잘못된 번역 없을 거예요. 하도 많이 인쇄를 했기 때문에 거의 다 잡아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오고, 베트남도 만들어 놨고, 러시아, 요즘은 러시아 카탈로그 엄청 많이 나가요. 이렇게 해서 8인데 얘 가격이 200원입니다. 얘는. 근데 이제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회사에서 40원짜리 나오고 400원짜리 나오고 1200원짜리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는 종이값도 우리 같은 업자들은 그걸 해댈 수가 없어요. 그럼 회사는 거기에 1원 한 푼 안 붙이는 것 같아요. 오히려 더 보조를 해서 만드는 것 같아요. 그 가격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뭐 워낙 많이 한다고 그래도. 근데 이제 회사 거랑 저희 거랑 차별되는 거는 뭐냐면은, 회사는 뭐 2개월에 한 번 그것도 요즘 코로나니까 조금 더 뜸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신제품이 빨리빨리 반영이 안 되는데, 저는 한 번 만들 때마다 8,000권 단위로 만들기 때문에 꼬닥꼬닥 없어지니까는 신제품 나왔을 때 빨리빨리 반영이 됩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서 보기가 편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가장 큰 장점은, 이거 디자이너도 국민대 시각 디자인과 나온 아주 그냥 진짜 엘리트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왜냐면 디자이너들이 고집이 있어요. 자기가 배운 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글씨를 우리가 50, 60대 노안 든 사람들이 많으니까는 글씨를 좀 크게 굵게 진하게 써라 그러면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빠집니다. 촌스럽게 나오거나 굉장히 디자이너 애들이 굵게 쓰고 막 진하게 쓰는 거, 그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색깔 여러 가지 넣는 거 제일 싫어하고. 근데 우리는 나이 든 사람이 많기 때문에 다 색깔 여러 가지 넣는 거는 좀 단소화 시키더라도 굵고 진하게 봐야 돼. 이게 노안이 들어와, 저는 40대 말서부터 지금 근 20년 가까이 노안이 이렇게 시달리니까 이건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 그 나이 되지 않으면. 그래서 저는 굉장히 두껍고 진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딸내미 친구를 갖다가 제가 설득하고 또 깡짜도 부리고 해갖고 지금 해가지고 저희 거는 보기가 굉장히 편할 겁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회사 거 나올 건 회사 거 쓰시는데 그 중간에 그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제 거를 갖다가 활용하시면은 상당히 좋을 겁니다. 8페이지입니다. 큰 화면으로. 근데 이게 200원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그렇고 외국어는 똑같은 편집인데 300원씩이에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찾는 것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옛날에 다 나왔던 2017년도에 나왔던 이게 사실은 처음에 나온 포춘지에 나온 건데, 이게 내용 자체가 여기 기자가 쓴 내용 자체가 이게 완전한 사업 설명입니다. 근데 공신력이 포춘지를 끼고 하는 거니까 이거 찾는 사람 많은데 어디서 살 줄 몰라서 한다고 그래서 유튜브에서 꼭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냥 싫지만 하는 겁니다. 사실 그런 분들이 있어서. 이 포브스지는 19년도에 나온 건데 그냥 이 두꺼운 책을 갖다가 17,000원 주고 사서 봤지 않습니까? 저희는. 근데 이거를 우리 것만 딱 편집을 해갖고 이렇게 깔끔하게 똑같습니다. 이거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아직 이건 고급 용지를 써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요거는 최신 거니까. 그래서 이게 두 개를 no contact 할 때 이 정도로 갖다 전달해 주면 이런 거는 잘 안 읽어보려고 그래. 그냥 이렇게 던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머리맡에 놨다가 나중에 뭐야 포브스 포춘지 정도면은 그래도 좀 세계 최고의 잡지 양대 산맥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다가 이런 거였어. 그리고 공부를 하게 돼서 이거는 지금 꾸준히 나가는데 어디서 판매하는지를 모르는데요. 저는 있거든요, 항상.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의해서 요번 기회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중국어죠. 근데 이게 영어로 돼 있고 저기 뭐 다 돼 있거든요. 베트남어로도 돼 있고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카탈로그도 그렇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전 거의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러시아 거나 뭐 이렇게 찾는 기회가 있으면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제가 아까 설명했던 내용도 이 책도 여기 호전반응 면역세포 있는데, 이거는 그때 제가 이 책을 만드는 바람에 아주 회사에서 강퇴를 당하는 이 아주 원수 같은 책이거든요. 근데 내용은 굉장히 좋은데 여기에 그저 체험담을 갖다 이렇게 모아서 써놨는데 면역세포의 기능도 여기서 다 제가 다 그때 다 공부해서 했던 거를 지금 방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보관으로 그냥 한두 권 갖고 있는 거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책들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해서 내 걸로 만들어서, 그리고 여기 이제 호전 반응에 대해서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는데, 이거는 지금 판매할 수 있는 그게 아니거든요. 그때 아주 제가 지도권이 쳐가지고 다 태워버렸거든요. 소장본 한두 권인데 요걸 가지고 다음에 그 호전 반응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